어린 녀석이 뭘 알아? 라떼를 시전한다 그러면, 왜냐하면 꼰대들의 그 특유의 사고방식들, 이 안녕하세요. 차희연 박사 심리티비 차희연입니다. 어, 우리가 정말 꼰대인지 아닌지 이거 되게 궁금하실 거예요. 그래서 꼰대 체크리스트에 대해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저는 나이가 많다고 무조건 꼰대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그리고 친구도 꼰대 있을 수 있고요. 형도 꼰대가 있을 수 있고요. 동생도 꼰대가 될 수 있어요. 저는 정말 제 주변에 친구인데도 꼰대인 애들이 있거든요. 그러면 그냥 안 만나요. 왜냐하면 꼰대들의 그 특유의 사고방식들, 이 아주 아주 편협한 사고방식들이 있어요. 근데 되게 재미있는 건 뭐냐면, 이 꼰대라고 하는 게 그냥 고집을 상대방한테 주입시키는 거라고만 생각을 할 것 같지만, 꼰대일수록 지식이 별로 없고요. 고집이 굉장히 세고 고정관념이 굉장히 그 센 경우들이 굉장히 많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꼰대라는 것, 즉 내가 너보다 더 아는 게 많다라고 스스로 생각하는 것 자체가 사실 꼰대고요. 꼰대인 경우들이 사실 갑질할 가능성도 굉장히 많더라고요. 어떤 생각을 하고 계시는 분들이 꼰대인지 한번 볼게요. 일단 첫 번째입니다. 회식이나 야유회에 개인 약속을 이유로 빠지는 사람들을 정말 이해할 수 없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꼰대라는 거예요. 왜냐면 회식이나 야유회는요, 개인의 선택이지 업무는 아니잖아요. 근데 그거를 개인의 이유로 빠지는 걸 이해할 수 없다. 개인의 다양성을 이제는 인정해야 되는 시대이기 때문에 회식도 막 함부로 막 다 가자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되는 시대거든요. 그래서 꼰대 가능성이 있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어린 녀석이 뭘 알아? 라는 생각을 해본 적이 있다. 저도 예전에는 어, 내가 한 게 다 옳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그 얘기는 뭐냐면 더닝크루거 효과라고 합니다. 더닝크루거 효과가 뭐냐? 책 한 권 읽은 사람이 제일 똑똑하다고 자부한다. 그래서 원래 뭘, 뭘 모르는 사람들이 잘난 척하는 법이거든요. 그래서 어, 어린 녀석이 뭘 알아? 라고 생각하는 사람일수록 머릿속에 든 지식이 별로 없다. 이렇게 보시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네가 어, 경험도 없는데 네가 뭘 알아? 이렇게 생각하는 순간 꼰대라는 거예요. 어린 녀석이라고만 얘기를 하는 게 아니고, 야, 너 이런 거 잘 모르잖아, 뭐 이런 식으로 생각하는 것도 똑같아요. 이런 식으로 나는 알고 너는 몰라, 이런 식으로 생각하는 건 좀 꼰대의 사고방식이라는 것. 세 번째는 자기 개발은 입사 후에는 할 수 없다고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직장생활하면 굉장히 바쁘거든요. 그러니까 바쁘다 보니까 어, 이 직장생활 하는 게 사실 만만치는 않아요. 근데 어떤 분들은 자기 개발을 어떻게 직장생활 하면서 해? 막 이렇게 <laughs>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정말 부지런하신 분들은 낮에 일하고 밤에도 자기 개발 하거든요. 그래서 부하 직원들이 자기 개발하는 거에 어, 바쁜데 일이나 제대로 할 것이지 무슨 자기 개발이야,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시는 분들은 어, 꼰대라는 거. 음, 네 번째예요.
헬조선이라고 하는 것을 이해할 수가 없다면 꼰대예요. 사실 이 세대별로 약간 이 사회에서 생각하는 게 좀 달라지는데요. 어떤 얘기를 좀 많이 하냐면, 저도 이제 이제는 어, 과거의 세대다 보니까 저희 바로 윗세대, 그러니까 한 지금 나이로 따지면 한 사십 대 중반 후반에서 오십 대만 돼도요. 그 당시에 취직하기가 참 쉬웠습니다. 공기업이든 대기업이든 정말 넉넉하게 사람 뽑아가지고 넉넉하게 채용하고요. 그만둘 사람 그만두고 그래도 사람이 남아 도-, 돌았어요. 일자리가 정말 남아 돌았습니다. 근데 아이엠에프가 끝나고 난 이후부터는 취직하기 굉장히 어렵습니다. 저도 취직하기 굉장히 어려웠거든요. 근데 지금은 그때보다 훨씬 더 어렵다는 거예요. 어, 실제로 헬조선이라고 이야기를 말을 할 수 있을 정도로 정말 심각하게 안 좋은데, 야, 나 때는 말이야 이러면서 이제 라떼를 시전을 하잖아요. 그거를 이제 라떼라고 얘기하더라고요. 라떼를 시전한다 그러면 꼰대라는 거고요. 근데 이런 일로 굉장히 상처가 많이 됩니다. 그러면, 어, 꼰대가 맞습니다.